새벽 공기가 녹음 부스 안쪽에서 흘러나오는 현악 사운드에 맞춰 이찬원과 가볍게 박자를 탄다. 그는 헤드폰을 살짝 꽂혀 끼우며 피아노 인트로를 몸으로 먼저 받아들이고 숨이 가팔라지기 전에 한 글자, 한 글자를 또박또박 눌러 담는다. 어제도, 그제도 그는 같은 구간을 수십 번 넘었다. 하지만 오늘, 비로소 미세하게 떨리던 호흡이 악보와 딱 맞아 떨어졌고 엔지니어의 손끝은 자연스레 오케이 사인을 그려냈다. 사인을 그려냈다. 그렇게 시작된 새 노래는 이름만으로도 설렘을 불러오는 이찬원표 트로트라는 말로는 다 담기지 않는 묘한 온도를 가지고 있다. 그동안 트로트를 전통이라는 단어 속에 가두기에 바빴던 시선들이 있었다면 이번 프로젝트는 그 틀을 과감히 걷어내는 기획부터 출발했다. 클래식형과 재즈 브러쉬 드럼, 그리고 미묘하게 스며든 신시사이저가 한꺼번에 접속해 이천이십오 년형 크로스오버 트로트를 완성했기 때문이다. 흥겨움에 치중하기보다 가사의 서사를 정교하게 직조해낼 줄 아는 조영수 프로듀서가 키를 잡으면서 곡의 질감은 한층 촘촘해졌다. 이찬원과 수차례 제 목소리 속 그림자를 끝까지 끌어올리고 싶었다고 고백한 이유도 그 깊이에 있다. 물론 이번 음원은 단순한 히트 넘버 이상의 무언가를 꿈꾼다. 힘들어서 놓아버리고 싶었던 어제의 나와 대중 앞에서 환하게 웃는 오늘의 나를 같은 무대 위에 세워 대화시키는 구조다. 소위 말하는 셀프 다큐 서사가 곡 안에 녹아있기 때문에 어디서든 쉽게 따라 부를 만한 후렴을 택하기보다 내레이션에 가까운 리드보컬 파트를 전면에 배치했다. 팬들은 라이브 때 눈 맞추면 울어버릴 것 같다라며 벌써부터 감정 방어선을 점검 중이다. 흥미로운 것은 작곡 단계부터 유튜브 세대의 몰입 동선을 설계했다는 점이다. 전주 십이 초를 꽉 채운 스트링 루프 그리고 십오 초 즈음 터지는 킥 드럼이 클립 하이라이트용 커팅 포인트로 지정됐다. 덕분에 짧은 쇼츠 영상만 보아도 핵심 감정이 단숨에 전달된다. 뮤직비디오 또한 타임라인 분할 편집 기법을 도입해 일 분 삼십 초짜리 프리미어 버전과 오 분짜리 시네마 버전으로 나뉜다. 플랫폼마다 최적화된 이야기 구조를 활용해 구독자들은 각자의 시청 패턴에 맞춰 반복 재생을 즐길 수 있다. 무대 연출 역시 한편의 영화 세트장을 방불케 한다. 검은 벨벳 커튼 뒤에서 라이트가 켜지면 그가 천천히 회전 무대를 타고 중앙으로 걸어나오고 조명이 회전 속도에 맞춰 레트로 필터와 네온톤을 교차시킨다. 현악 쿼텟은 무대 양옆에서 반원으로 자리잡아 마치 달빛 아래 한강변을 형상화한 듯 은은한 실루엣을 만든다.
퍼포먼스가 절정에 달하면 엘이디 월에 과거 소년 시절 사진이 슬라이드처럼 흘러가는데 그때마다 관객석에선 환호라기보다 깊은 숨소리가 먼저 퍼진다. 노래가 끝날 때쯤이면 조명이 일제히 꺼지고 홀로 남은 이찬원이 마지막 가사를 속삭이듯 토해낸 뒤 고개를 숙인다. 녹음과 촬영 사이사이 그는 브이로그 카메라를 직접 들었다. 위로받고 싶어 찾아온 팬들 이야기를 더 들어야 제 노래가 완성된다는 명분 아래 메이크업도 지우지 않은 채 새벽 포차를 찾아가 익명의 팬들과 소주잔을 기울였다. 그 자리에서 받은 짧은 사연들은 며칠 뒤 가사 후반부의 애드리브 멜로디로 되살아났다. 누군가는 인생 첫 발령지에서 버틴 이야기로, 누군가는 이별 후 다시 노래를 들으며 힘을 냈다는 사연으로 곡에 작은 생채기를 남겼다. 실시간 스트리밍이 끝난 뒤엔 팬들이 올린 채팅 메시지가 그대로 자막에 옮겨져 시청 기록을 영구히 남기는 디지털 방명록이 완성될 예정이다. 이제 발매를 불과 며칠 앞둔 시점. 음원 플랫폼들은 벌써부터 티저 배너 전면 교체에 들어갔다. 선공개 삼십 초 스포일러 영상은 업로드 십 분 만에 조회수 오십만 회를 훌쩍 넘겼고 급기야 해외 팬덤까지 합세해 다국어 자막을 자발적으로 제작 중이다. 특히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엔카의 정통 후계자라는 해석이, 미국 케이팝 반응형 채널에서는 컨트리 소울을 품은 코리안 트로트라는 수식어가 등장하며 열기가 치솟는다. 이 글로벌 호응을 겨냥해 제작진은 후반 믹싱 단계에서 영어를 잃어 중국어 버전의 코러스를 별도로 녹음해두었다. 발매 직후 뮤직비디오의 시청 언어 선택 버튼이 생길 예정이라니 본편 하나로 끝나던 기존 프로모션 공식이 또 한 번 뒤집히게 된다. 이찬원 본인은 담담한 어조로 이번 신곡은 내 경력의 정점이라기보단 새로운 스타트를 알리는 포문이라고 말한다. 무대가 고난의 종착지가 아니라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터닝 포인트라는 의미다. 그래서인지 앨범 크레딧에는 보컬, 퍼포먼서, 스토리 큐레이터, 라이프 플래너 등 다섯 가지 역할이 그의 이름 아래 나란히 적혔다. 음악이 단순히 귀로 소비되는 트랙이 아니라 관객과 아티스트 모두가 함께 체험하는 서사가 되어야 한다는 철학이 녹아있다. 흥미진진한 포인트는 또 있다. 발매 뒤 일라이브 방송에서 랜덤 가사 생성 챌린지를 진행하며 실시간 채팅으로 들어온 단어들을 즉석에서 멜로디에 얹어 암시적으로 스포했다. 팬들이 달의 뒷면 아로새긴 손금 같은 시적 단어를 던지면 그는 곧장 피아노를 치며 네 마디를 즉흥 샘플링에 흘려보냈다. 이는 조영수 프로듀서가 애초부터 계획한 참여형 작곡 퍼포먼스의 연장선이다.
제작 단계의 팬을 끌어들여 우리 모두의 노래라는 정체성을 한층 공고히 한 셈이다. 한편 음원 수익금 일부는 음악의 힘으로 치유가 필요한 이들에게 쓰인다. 팬클럽 민호특공대와 함께 진행하는 라이트업 프로젝트는 소외 지역 학교에 작은 음악교실을 짓는 캠페인으로 선주문 실적이 목표치를 넘어설 때마다 새로운 학교가 리스트에 추가된다. 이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 이찬원과 노래로 받은 사랑을 다시 노래로 돌려주겠다는 순한 고백이다. 그의 통장에 찍힌 숫자보다 한 아이가 처음 악기를 잡고 눈을 빛내는 순간이 더 큰 자산이라는 신념이 음악 너머로 번져나간다. 마지막으로 발매 당일 서울 강남의 한 복합 공연장에서 삼백육십 도 라이브 리스닝 파티가 열린다. 관객은 무대를 에워싸고 중앙에 설치된 회전 스테이지가 제자리에서 천천히 돌며 노래의 각 파트를 순환 형식으로 들려주는 체험형 콘서트다. 가사가 변주될 때마다 엘이디 플로어 타일이 빛을 달리해 청각과 시각의 완벽한 싱크를 자랑한다. 파티가 끝난 뒤에는 모든 관객에게 커스텀 큐알카드가 제공되는데 이를 스캔하면 자신이 앉았던 위치에서 포착된 음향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분석해 나만의 리마스터 버전을 만들어준다. 개인별로 미묘하게 다른 리버브와 밸런스를 가진 음원이 탄생하는 셈이라 팬들 사이에서는 같은 노래의 다른 세계선이라 불리며 화제몰이를 예고한다. 결국 이찬원의 이번 신곡은 그가 발을 딛고 선 현재와 그간 걸어온 시간 그리고 팬들이 일구는 미래까지 하나의 거대한 호흡으로 묶어내는 프로젝트다. 여기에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광활한 필드가 펼쳐져 있다. 발매일까지 남은 카운트다운이 다가올수록 팬들의 심장은 조금씩 빨라지고 플레이리스트의 첫 번째 자리를 비워두려는 손길이 분주해진다. 한 음절 한 음절에 묻어나는 삶의 결 그리고 그 결을 따라 피어나는 희망, 우리는 곧 트로트의 새 역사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